요즘 우리 상호 공부는 열심히 하고 있는 거죠?
그럼요. 야! 너 공부해야지. 지금 뭐 하는 짓이야? 저도 한 잔 주세요.
선생님도 술 드세요?
앞으로 제가 술친구 해드릴게요. 아버님 빨리 결혼하셔가지고 좋은 엄마라도 만들어 주시는 게.
선생님이 우리 상호 엄마가 돼주시면
<laughs> 아니 무슨 아버님 프로포즈를.
앞으로 제가 행복하게 해드릴게요.
쌤! 아, 선생님 잠시만요.
야, 공부해야 될 거 아니야. 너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내가 선생으로 안 보여?
선생님이 너무 이쁘고 저 옷도 야하게 입어가지고 집중이 안 돼서.
그 손 좀 치워봐.
네?
오해는 말어. 공부해야지. 아, 맞다. 어떡해. 자기 걔가 술 먹자고 그러고 막 하여튼 들이대면 절대 같이 술 먹으면 안 돼요. 어머. 야! 변명하고 있네 진짜.
자기야!
야, 너 나가. 너 안 나가!